예, 안녕하세요. 예, 2016년 나눔이 있어서 행복한 세상, 행복하신가요? 예, 정말 행복하신 것 같으네요. 예, 오늘 이런 나눔 행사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우리 유영한 목사님, 그리고 임동규 운영위원장님, 그리고 우리 천안시 푸드마켓 또 푸드뱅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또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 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리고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 여러분들 열기가 뜨겁고 조금 아까 식전공사도 너무 재밌고 흥겹게 봤는데요. 오늘 아까 그 슬로건처럼 기부자는 기쁨을, 그리고 또 공급자는 희망을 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오늘 정말 즐겁고 유익한 행사 됐으면 좋겠고요. 우리 천안시에서도 우리 이제 구본영 시장님 중심으로 천안시 복지재단이 만들어졌습니다. 지역사회 복지 문제에 대해서 더 전문적으로 체계적으로 하겠다는 의지인 것 같고요. 우리 천안시 의회에서도 우리 지역에 소외된 이웃이 없이 우리 63만 시민이 함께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